그 뒤에 일어나는 모든 구조 활동에서 도저히 눈뜨고 볼 수 없는 이 우왕좌왕하는 이런 모습들, 언론의 가막 챔버기가 민간이 18명이 함께 쓸 수 있는 게 있다고 보도된 뒤에야 그 민간에 대해서 협조 요청을 하는 이와 같은 이 위기관리하는 그 군에 또 MB 정부에 이걸 국가의 문제를 맡길 수 있는 것인가? 국방이라는 건 유비무환이 철칙인데 그야말로 무비유환의 아주 극치를 보는 것 같아서 국민들을 더욱 불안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방금 송영길 최고도 이야기했지만 군이 입만 열면 말을 바꾸고 있습니다. 사고 발생 시각이라고 하는 지극히 단순한 것을 한해서 도대체 5번이나 말을 바꾸는 군을 어떻게 믿는단 말입니까? 그런데 지금도 MBC가 보도한 최초 상황 판단 일지하고 군하고 7분의 차이가 있습니다. 군은 어저께 9시 19분경 천안함과 이 함대 간의 통상적이고 일상적인 교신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9시 22분이 사고 발생 시점이라고 주장합니다마는, 그러나 MBC가 보도한 최초 상황 판단 일지에는 그보다 7분이 이른 15분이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국민들이 바라는 것은 무엇이 진실이냐 하는 겁니다. 도대체 사고 발생 시점까지 이렇게 백령도 바다 안개처럼 흐릿하게 묻혀야 됩니까? 그날 밤에 일어났던 7분 동안의 실체적 진실을 밝히기 위한 7가지 의문점을 집약해 보겠습니다. 먼저 군 당국은 MBC가 3일날 최초 상황 판단 일지를 보도하자 그것은 군에서 쓰는 양식 일지가 아니다라고 했는데 MBC는 4일 최초 상황 관련 일지의 원본을 공개했습니다. 군이 대답하십시오. 이게 원본입니까? 아닙니까? 국민들이 의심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상황일지에 따르면 9시 16분 백령도 해병대 방공기지에서 최초로 폭음을 감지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9시 16분 해군 이함대 사령관과 작전처장이 통화했다고 상황일지에 기록되어 있는데 해군은 사실무근이라고 합니다. 통화도 안 한 사실을 상황일지에 적을 수가 있습니까?
그리고 이와 같은 통화는 아주 이례적인 경우에만 이루어지는 통화라는데 이 점에 관해서도 군이 분명히 답해야 할 겁니다. 그리고 네 번째, 한국형 전술지휘체계 KNTDS 상에 보면 22분에 천안함의 궤적이 소멸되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상황은 훨씬 전에 발생한 거 아닙니까? 다섯 번째, 열영상감지장치 TOD, 여기에 천안함이 녹화된 시각이 23분입니다. 그렇다면 전문가들 생각은 상황은 훨씬 전에 발생한 것이다. 여섯 번째, 상황이 발생한 40분 만인 9시 55분에 비상소집을 했다. 이렇게 국방부가 1일 해명자료를 냈습니다. 해난구조대 40분 만인 9시 55분에 비상소집을 했다고. 그렇다면 9시 15분이 맞는다는 것이 국방부의 발표에도 나오는 거 아닙니까? 무엇보다도 군이 답해야 할 것은 승조원 가족과 간의 대화, 휴대폰 문자가 끊긴 시간이 16분이라는 것이 두 개의 문자 메시지와 대화 속에 있습니다. 승조원 애인과의 대화, 승조원 어머니와의 대화. 이것에 관해서도 분명한 시간을 밝혀서 한 점 의혹이 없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이번 천안함 침몰 사고를 보고 전체적으로 그 군에 대한 또 국가의 이 위기관리 기능에 대한 전면적인 재점검을 통해서 무엇보다도 원인을 정확하게 밝혀내고 전체적으로 이 위기관리 기능을 대폭 보완하고 정비해야 하겠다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좀 다른 얘기입니다만 야권 통합과 연대와 관련해서 한 말씀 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지금까지 민주당과 국민참여당의 선합당 후후보 단일화를 일관되게 주장해 왔습니다. 다행히 김민석 최고위원이 협상대표로 새로 임명되는 등 그동안 꺼져가던 5+4 선거연대의 불씨가 다시 살아났습니다. 앞으로 5+4 선거연대에서 반드시 이번 지방선거에서 승리할 수 있는 그런 후보 단일화 방안을 마련해 줄 것으로 확신하고 거기에서 결정하고 합의하는 그런 방안대로 따를 것을 약속을 드립니다. 이상입니다.
네, 다음은 박주선 최고위원.
초계함 천안함이 침몰한 지가 오늘이 11하루째 되는 날입니다. 정부의 무능과 미숙한 대처로 인해서 아직도 수중에서 생사조차 구별이 안 되는 46명의 실종자들의 생존 여부가 점차 생존의 가능성이 희박해진 사실에 대해서 너무 안타깝고 참담한 마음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 이 초계함 침몰 사건은 이명박 정권의 안보 재난 사태라고 저는 규정을 합니다. 사고 사전 예방도, 사고 후의 실종자 구조도, 사고 원인 규명도, 특히나 사고 발생 시각조차도 오락가락 갈팡질팡하고 있는 이 정부는 국군 통수권자인 대통령이 군 당국으로부터 허위와 조작된 보고를 받고 우롱과 농락을 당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서, 그렇다면 대한민국 군을 대통령이 정확하고 확실하고 명확하게 통솔을 할 수 있는 것인지 지극히 의심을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대통령은 3월 28일 긴급 안보관계 장관회의를 소집한 다음에 초동대처가 잘 이루어졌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사고 발생 시각 하나도 확정이 되지 못한 이 상황에서 어제 MBC가 최초 상황일시가 일지에 기재된 9시 15분이 사고 발생 시점이라고 시각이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이것마저도 허위 보고를 받고 있다는 것은 국군 통수권자인 대통령이 조롱과 우롱을 군으로부터 받고 있다고 이야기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생존자 58명이 분명히 있고 또 함장도 생존해 있고 하는데 도대체 사고 시각이 아직까지도 확정이 안 되는 것은 이해할 수도 없을 뿐만 아니라 생존자 58명을 전원 격리해서 일체 외부와 접촉을 금지하고 있는 이 사태도 정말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민주당은 우리 초계함 사태와 관련된 진상조사 특위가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생존자 58명에 대한 즉각적인 면담을 요구를 하면서 이 사람들만 면담이 되게 되면 여러 가지 정부가 발표했던 그동안의 의혹을 해소할 수 있을 것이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무엇이 두려워서 이렇게 58명 생존자를 격리하고 있는 것인지 이해할 수가 없고, 바로 이 사고 시각 조차도 갈팡질팡하는 이 점에 대해서 대통령은 지금 당장 긴급 안보장관 회의를 소집을 해가지고 사고 발생의 시각만이라도 특정을 좀 지어주고 확정을 좀 지어서 국민에게 좀 안심을 시켜줄 필요가 있다. 저는 그렇게 주장을 합니다. 이상입니다.